일단 오늘 혼자 교육받아서,
아, 맞다, 맞다. 그거는 맞다. 1대1이기 때문에 머리에 쏙쏙 들어오지.
예, 예. 그리고 일단 다른 차주들이랑 같이 교육을 하면 이 사람은 뭐 25톤, 이 사람은 뭐 15톤, 그러니까 차종이 다르니까 기능들이 다르니까 설명할 것들이 또 많은 거예요.
네. 아, 그렇지. 그렇지. 기능적인 아니지. 음,
근데 이제 저 혼자 있다 보니까 제 차를 알고 있으니까 제 차에 없는 기능은 아예 그냥 뭐 PPT 자료에 나와도 그냥 넘어가고 이제 제 차에 있는 기능들로만 해가지고 알고 계셔야 될 것들 설명 잘 해주시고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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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이제 교육을 받으니까는 이제, 아, 이거는 이거고, 이건 이거고, 이제 이거, 이 기능은 어떤 기능이고.
예, 예.
그 혹시 작동 같은 건 혹시 해봤어요?
예, 눌러보고 이제 PPT에서 이제 스위치 모양
음,
약 500m 앞 서평택 분기점에서 음성, 시흥 방면 우측
보고 이제 기능이 뭐다 뭐다 이렇게 설명해 준 거 직접 차 가서 눌러보고
네.
방향입니다.
계기판에 뭐라고 뜨는지 확인도 해보고 그런 것들을 해보고 이제 뭐 배터리 차단시키는 거나 이런 것,
이어서 좌측 방향입니다.
아, 배터리 차단,
예,
잠시 후 우측 방향입니다.
그, 매뉴얼대로 하는 게 있어요.
이어서 좌측
그냥
네, 네,
방향입니다.
국산차는 그냥 딱 꺼버리는데, 특히 이제 볼보 같은 경우도 그렇거든요.
네, 네,
수입차는 그 매뉴얼대로. 그러니까 우리 윈도우 컴퓨터 끌 때도 이렇게 순서대로 이렇게 끄는 것 같이 그런 게 있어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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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그리고 제가 경유차를 승용차를 끌긴 하는데 DPF가
잠시 후 시흥 방면 좌측 방향입니다.
아, DPF, 음,
들어간 는 없는 차거든요. 근데 이제 그런 것들 처음에 물어보시더니 그러면 DPF가 되게 중요해서 예, 요소수가 중요해가지고 그거에 대해서 좀 집중적으로 설명 좀 많이 해주시고
중요하죠. 정말 중요하죠. 궁금한 건 없어요, 그러면은? 아예 좀 이해를 못했다라는 이제.
어, 기능들에 대해서 그렇게 궁금한 건 없는 것 같아요.
음,
다 물어볼 만큼 물어보고. 근데 이제 또 좋은 게 뭐냐면 재교육이 있어요.
음,
그래서 한 90일 이내인가?
음, 음.
재교육 신청을 하면 이제 또 와서 재교육을 받을 수 있는데 그때는 이제 실질적으로 이제 차를 몰아봤으니까 이제 궁금했던 것들을 더 집중적으로 물어볼 수 있는 예, 예.
그때는 이제 우리 차주님들이 질문이 엄청나게 많겠죠, 그거는.
그렇죠. 예, 예, 예. 그것도 꼭 하라고 하더라고요.
음. 근데 이제 운행을 하게 되면은 못 하게 돼요.
예. 그죠? <laughs>
<laughs> 예, 그게 뭐 이제 우리는 이제 시간이 돈이기 때문에 그나저나 이제 차도 이제 아마 다음 주에 나올 것 같아요, 이제 검사가.
시간이야, 예, 시간도, 예. 네네.
이게 좀 어때요? 상당히 이제 초긴급으로 해서 차가 지금 나왔는데 좀 어때요? 지금 이제 시작을 하셔야 하는데.
아, 일단 생각보다 진짜 빨리 나오는 것 같아서 일단 아시겠지만 상황이 저도 가게를 정리를 하고 굉장히 오래 쉬어서 일을 좀 빨리 해야 되는 상황인데 일단 많이 도와주셔서 좀 빨리 진행이 된 것 같아서 좀 좋기도 하고.
음, 그렇죠. 하루하루, 하루만 먼저 해도 그게 어딘데요?
예, 예, 예.
돈이 얼만데.
그래가지고 일단 긴장도 되고 기대도 되고 어쨌든 새로운 일이니까 무슨 일이든. 근데 또 걱정되는 건 이제 한 번도 안 해본 일이니까
음,
아, 이걸 상하차를 혼자서 처음 경험하면 무슨 느낌일까 싶기도 하고 할 수 있을까 싶기도 하고.
음. 내가 첫 배차 동승할까요?
그래 주시면 감사하죠.
네, 그래요. 그러면 첫 배차 내가 동승하는 걸로, 네, 그렇게 하고, 뭐 별로 어려운 거 없어요.
네. 네네.
<laughs>
아, 그리고 이제 이게 화물차를 하시는 분들이 사실 연세들이 좀 있으시잖아요.
아, 요즘에는 안 그래요.
아, 그래요?
예, 요즘에는,
네.
아까 뭐 전화 오신 분도 뭐 한창 60이 넘으신 분이지만은 예전에는 우리 아버지 뻘, 삼촌 뻘들이 이렇게 운행을 하셨지만 저희 회사에 지금 20대, 물론 사장님이 지금 20대 다 턱걸이에요.
네. 네.
지금 이제 30이니까.
그죠.
만으로는 어차피 20대잖아요, 지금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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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근데 지금, 본 나이로, 한국 나이로 지금 20대 분들이 저희가 지금 9분이 계세요.
음,
<laughs> 예전에 우리 이제 김기훈 사장님, 그때는 이제 22살이었죠. 지금은 이제 나이가 이제 더 되지만은 그분이 이제 1호였거든요.
예.
나이 어리시죠.
음,
20대가. 그런데 지금은 벌써 9분이 계시고 저희 회사는 또 여성 트럭커분도 계시잖아요.
음,
그런 같이 그만큼 이제 문턱이 많이 낮아진 건 사실이에요. 그리고 그만큼 차에 대한 뭐 기능, 뭐 성능 그런 게 아무래도 이제 많이 좋아졌어요. 솔직히. 그건 사실이에요. 그러다 보니까 특히 4.5톤 이상 이제 윙바디 같은 경우는 운전만 하시면 되잖아요.
그죠.
뭐 이게 수작업을 동반한 작업이 아니니까. 물론 이제 더 높은 운임비를 발해서 뭐 수작업을 원하시는 사장님들은 이제 수작업을 하시지만은 거의 99%가 대부분 뭐 이렇게 운전만 하시면 되니까. 그래 많은 고민을 하셨을 건데 이제 우리 지금 상민통운 회사를 어떻게 좀 선택하셨던 뭐 이유가 혹시 있어요?
저요.
네.
팀장님 때문에.
<laughs> 왜 나 때문에 왜요?
<laughs>
<laughs>
아, 일단 처음에 인터넷으로 이제 거기 홈페이지 가서 보니까 문자 보내는 게 있더라고요.
예, 예, 맞아요.
네. 그걸로 이제 문의한다고 일단 보냈더니 바로 연락이 오셨더라고요.
네, 제가 전화 드렸어. 네.
그래서 전화상으로 이제 상담 받을 수 있냐? 그래서 이제 다음날 이제 와서 이제 팀장님 만나고 그 다음날도 아마 와이프랑 또 상의하고 또 왔죠.
음. 네, 그래. 네, 맞아요.
네. 네. 원래 같이 오기로 했는데 와이프가 그냥 그래 한번 해봐라 그래가지고 이제 또 혼자 와서 상담 받는데 제가 알던 이런 물류 지입 회사하고는 조금 다른 게 좀 느껴지기도 했고,
어떤 게 다르게 느껴져요?
일단 아까도 오면서도 말씀드렸는데 그 사장님 이름 하나하나를 다 외우고 그 카톡에서 그 배차에 일일이 다 들어가 있어서
아,
약 1km 평균
배차를 감독하시고
네.
100km 구간 단속이 시작됩니다.
확인하시고 뭐 국산차는 그 축 압력 게이지 사진 같은 것도 일일이 다 확인하시고 이런 예, 예, 예.
네네네. 아, 아니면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.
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보면서 아, 되게 신경을 많이 써주는 회사구나, 신경을 많이 써주는 사람이구나 라는 걸 좀 느꼈던 것 같아요.
음,
예. 그래서 좀 약간 믿음이 갔고, 실질적으로 근데 계약하기 전에 제가 뭐 여러 가지 일 때문에 오긴 했는데 많이 왔잖아요.
그렇죠. 그렇죠. 많이 오셨죠.
예, 다른
사무실에.
잠시 후 평균 100km 구간 단속이
사람들에 비해서 조금 많이 온 것 같은데.
한 세네 배 오셨죠.
시작됩니다.
예. <laughs> 그러면서 이제 팀장님하고 뭐 개인적으로도 뭐 연락도 하고 뭐
네.
구간 단속 거리는 약 8km입니다.
그런 거 하면서 이제 좀 믿음이 많이 쌓였죠.
음.
네.
하여튼 뭐 선택을 하셔가지고 이제 차 출고가 되고 하는데, 뭐 이제 운행하시면서, 자, 제가 이제 우리 사장님들 항상 이런 얘기를 해요.
네. 네.
사장님한테도 제가 말씀을 드렸는지는 모르겠는데, 한 이불을 덮고 자는 부부지간에도 좋을 때도 있고 나쁠 때도 분명히 있는 거거든요.
그렇죠.
근데 하물며 일로서 만난 사람들은 안 좋을 때가 더 많을 수가 있단 말입니다.
그렇죠.
이제 그런 역할을 제가 중간에서 하는 거거든요.
예.
그러면은 자, 일반 알선수라든지 뭐 그런 데는 그런 역할을 할 수가 없어요, 솔직히. 뭐 배차하다가 뭐 배차 거부하면 아 그냥 하지 마시라고 그냥 오늘 쉬시라고 뭐 그런 경우도 있고 하는데, 그런 부분을 아까 사장님 말씀하셨는데, 우리 이제 모든 차주님들 배차하는 거를 제가 다 이제 모니터링을 이렇게 하니까, 그러면은 저도 이제 운행을 했던 사람이니까 제 이제 기준으로 이제 판단을 하는 거죠.
예. 예. 예.
이런 부분은 사장님들이 차주님이 잘못하신 부분이 있으면은 저는 아닌 거는 아니에요. 저는 제 성향 자체가 좀 뭐 몇 번 많이 아마 지금 10번 이상을 저를 봤잖아요.
네. 네. 네.
저는 아닌 건 아니거든요.
네. 네.
그렇지만 우리 직원이 잘못했을 땐 저는 단호하게 또 뭐라고 해요. 저는.
네.
심지어는 저는 해고까지 시킨 적도 있어요. 저는. 예, 그렇게까지 하는데, 그런 거는 왜 그렇게 하냐면은 어차피 이 정말 전 재산을 그쪽에다가 진짜 완전 올인하셔가지고 하시는 거잖아요. 새로운 삶을 사시는 거잖아요.
그죠. 예.
그리고 우리 이제 배차 직원들한테 항상 하는 얘기가, 직원들이 우리 사장님들한테는 1대1로 이제 배차를 하지만은 그 차주님들이 딸린 사모님, 이제 처자식들을 생각을 하면은 3명, 4명을 먹여 살리는 거거든요. 우리 배차 직원이.
네. 네.
예, 그거를 정말 무거운 어깨에 짐을 짚고 내가 이 일을 한다라는 이제 사명감을 갖고 해야 한다라는 얘기를 내가 누차 얘기를 좀 많이 해요. 우리 직원들한테.
음.
예, 우리 또 대표님도 또 그런 얘기를 또 많이 하시고 또.
예, 우리 회사의 사무실에 자주 오고 나하고 이제 자주 만나서 이제 일하기 전에 이제 어떻게 이제 흐름을 이제 알잖아요, 지금. 그죠? 예, 아니까 다른 거 없어요. 그냥 나만 열심히 하면 돼요. 예, 누가 뭐라고 한들 그냥 나만 열심히 하면은 그러면 돼요. 그게 정답이에요. 대표님 차가 어디 갔어?
아, 오늘 고생하셨습니다.
아이고, 아니요. 고생 많이 했고요.